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 저편에는 영원한 심 있네.
네, 지금부터 저희가 십자가의 길 기도를 바치는데요. 오늘 십자가의 길 지향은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난민이 되어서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 코로나로 많은 사람들이 큰 고통을 당하고 있죠. 그래도 가난한 사람들이 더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큰 고통에 짓눌려 있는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수 있도록 지향을 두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 예수님, 저희를 위하여 온갖 수난을 겪으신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십자가 치명자에 모이신 성모님과 십자가의 길을 걷고자 하나이다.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어 당신 말씀 내려주시고 나를 지으시기 전부터 나를 뽑아 세우셨네. 사랑으로 나를 부르시는 당신의 뜻 알지만 나의 연약한 마음이 나를 두렵게 하네. 오 주님, 저는 아이라서 말할 줄 모릅니다. 오 하느님, 저는 부족하여 당신의 일 할 수 없습니다. 두려워 마라. 너를 보내는 곳에, 내게 명하는 곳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해 주리라. 오 주님, 저는 아이라서 말할 줄 모릅니다. 오 하느님, 저는 부족하여 당신의 일 할 수 없습니다. 두려워 마라. 너를 보내는 곳에, 내게 명하는 곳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해 주리라. 세상이 너와 맞서 싸우겠지만 너를 당해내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를 구하려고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두려워 마라. 너를 보내는 곳에, 내게 명하는 곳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해 주리라. 두려워 말아라. 너를 보내는 곳에, 내게 명하는 곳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부족한 도구로 일하시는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나의 나약함 아시는 주님께서 날 부르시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우리에게 강복하소서.